안녕하세요. 치유의 식탁 마리아입니다. 네, 오늘 토요일인데 어떤 하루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 모처럼 저는 조금 새벽에는 일어났지만 좀 하고 싶은 일 좀 하고 제가 좀 다시 좀 쉬었다가 재충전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식의 심리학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저의 그 브랜드도 식탁, 치유의 식탁이고 이 치유 또한 어떤 사람의 내면도 치유가 가능하고 있지만 음식으로도 회복을 시켜가는 그런 저의 일이기 때문에 함께 이 음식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음식의 심리학은 멜라니 밀이라는 분이 집필을 하셨고 독일에서 되게 유명한 건강 음식에 대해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고 저널리즘이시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이분은 되게 책을 많이 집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게 관심 있으신 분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식과 심리학 도대체 어떤 내용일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심리학자들이 음식에 담긴 42가지 비밀을 이제 집필한 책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멜라니 밀이 저희에게 주는 메시지는 다 참 되게 다양해요. 우리가 매운 음식, 단 음식, 짠 음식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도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되게 궁금하시죠? 저 이거 읽으면서 되게 와, 이렇게 되는구나. 그 음식의 궁합도 매운 것과 단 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패턴으로 어떻게 호흡을 맞춰갈 수 있을까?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할 수 있을까? 관심이 가져질까? 예, 이런 부분도 되게 호감이 갔었고 되게 재밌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포이어바흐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내가 먹고 마시는 음식은 그 자체로 제2의 자아이다. 또 다른 나라는 거죠. 어떠신가요? 이걸 느끼니까, 제가 말씀드리니까. 우리가 몰랐던 부분이죠. 그냥 음식은 음식이야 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근데 제가 여러 사례자들, 그러니까 제가 독서 모임이라든지 심리상담이라든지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만났던 내담자들 상태를 봤을 때도 음식으로 이렇게 풀어서 그러니까 상담을 하다 보면 되게 다양해요. 그리고 착한 사람의 유형이 음식을 생각하는 거, 먹는 습관, 또 정말 좀 이기적인 사람이 음식을 선택하고 먹는 습관, 받아들이는 거, 이게 패턴이 다르다는 거를 제가 많이 느꼈거든요. 분명히 제2의 자아라는 거, 당신이 먹는 음식이 정말 당신이라는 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어떤 거를 더 좀 밀접하게 다뤄보고 싶으냐면, 이제 우리는 특히 동양인들은 함께 식사하면서 관계가 더 조금 돈독해지잖아요. 그래서 요 책에 62페이지에 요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식사하는 것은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서로 음식에 대한 공감? 내가 이 음식을 좋아하는데 너도 그렇게 좋아해? 그렇구나. 네, 여기서 또 공감을 서로 얻으면서 처음 만난 연인들은 또 어떨까요? 네, 내가 먹고 싶진 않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먹고 싶다 그러니까 그럼 나도 먹고 싶어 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게 음식의 공감 첫 번째. 그러면서 식탁에 앉아서 음식을 먹을 때도 이것도 이 사람한테 한번 먹여보고 싶네. 이것도 좀 먹어보실래요? 라고 건네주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나는 거죠. 재밌는 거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기 생겼으면 다이어트는 무시하게 된다는 거죠. 왜일까요? 같이 먹고 싶으니까요. 어떤 음식이든. 다이어트라고 무관한데 다이어트는 돼요. 그렇지 않던가요? 네, 저는 그렇던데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64페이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네요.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사는 남자는 자신의 그 식습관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사랑하는 사람하고 사는 남자분은 건강에도 되게 의식이 바뀌어지고 영향이 미친다는 거를 느껴요. 왜냐하면 저희 집에 계시는 분 동안 혼자 계실 때는 정말 그 과일, 김치, 야채 안 드셨거든요, 전혀. 네. 그런데 이제 저랑 이제 같이 생활하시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된다라고 말을 해주고 하니까 또 먹게 되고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배가 좀 나와 있으니까 당신은 국물 요리는 조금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드시면 좋겠어요. 해서 저는 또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게 어떤 음식을 주느냐에 따라서 남편의 건강의 척도도 달라질 거라는 게 확실한 것 같고, 아내들이 정말 남편을 위해서 먹여야 될 음식, 먹이면 안 되는 음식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똑똑한 식습관이고 지혜인 거죠. 네. 그래서 이것 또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를 좀 나눠주면 좋겠고, 식탁에서의 자리에서 관계 형성이 되어간다는 거죠. 식사하는 광경만 봐도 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보여요. 어떨까요? 그럼요. 당연하죠. 남편이 옆에서 밥 먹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오늘 하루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됐어? 라고 했을 때 와이프가 남편의 일이 관심도 없고 없다면 반응하겠어요? 안 하죠. 너는 이야기해. 나는 뭐 내 음식 먹을 거야 라고 하겠죠. 그렇지만 서로 사랑하는 부부는 어때요? 남편이 일하는 것에 말하는 것에 눈을 마주치고 공감하고 그렇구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광경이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식탁 광경에 관계가 연결된다는 지점 한 번 더 짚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우리 이 식탁은 싫든 좋든 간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그렇지 않은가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저녁 식사 시간에 주로 모이거든요. 아침은 저희 남편은 새벽에 출근을 하고 저는 아침이고, 이래서 아침 식사는 저희가 같이 못하고 저녁 식사는 꼭 정말 일주일에 6일은 아니네요. 일주일에 7일은 같이 먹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식사 시간은 정말 강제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해야 되니까. 네. 먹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가면 건강한 식탁 문화가 될까요? 식탁에서 피해야 될 대화법이 있어요. 뭘까요? 네, 정치, 종교, 시부모나 친정부모나 형제들에 대한 말, 좋지 않은 말, 그건 피해야 된다는 거죠. 서로 굳이 그거를 드러내서 식탁 자리에서 불편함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주의하시면 얼마든지 좋은 식탁 문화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리하자면 와이프든 남편분이든 어느 분이 식탁을 준비하시느냐에 따라서 정말 건강한 먹거리를 준비하시고 먹여야 될 거를 먹게끔 해줘야 되고, 이 자리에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충분히 바라봐주고 들어주고 먹으면서 행복한 시간이 되시면 좋고, 세 번째는 정말 피해야 될 그 주제, 종교, 정치, 가족에 대한 험담, 이것만 서로 주의하신다면 충분히 행복한 식탁 문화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65페이지에 멜라니 멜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식사는 한 쌍이 얼마나 잘 지내는지를 보여주는 척도와도 같다. 부부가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으면 행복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 네, 간단하고 뭐 맛있는 레시피도 좋지만 집에서도 간단하게 맛있게 할 수 있는 레시피들 많아요. 그래서 외식 문화보다는 좀 더 정성스러운 식탁으로 준비하는 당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복되어 가는 거죠. 원래대로. 네, 그렇게 건강한 식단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고, 내일은 또 색으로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지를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